레이저 치료의 큰 장점은 미용적 결과가 뛰어나고 새로운 흉터가 남지 않다는 장점인데요. 수술보다 감염 등 부작용의 위험이 낮고 흉터의 색깔이나 질감을 개선할 수 있어 수술로는 불가능한 흉터 치료도 가능합니다. 레이저 치료는 흉터 부위의 피부를 천천히 갈아내면서 점진적으로 개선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성형수술 후 흉터가 남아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봉합 흉터가 잘 남는 비후성 반응, hypertrophic scar가 남는 체질이라면 다시 수술해도 같은 흉터가 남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쌍꺼풀 수술 후 흉터가 잘 남는 체질이라면 재수술을 할수록 흉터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레이저 치료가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. 이렇듯 흉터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개개인의 피부 타입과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클리닉에서 맞춤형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는 한 번의 치료로 완전하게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고 여러 번 반복하여 서서히 효과가 나타난다는 점입니다.